성경 여행에 참여하신 여러분을 사랑하고 환영합니다. 오늘은 죄가 세상에 가득하다 라는 제목으로 창세기 6장을 함께 여행하시겠습니다. 인류의 조상인 아담과 하와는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께 죄를 범하였습니다. 아담과 하와의 첫 번째 아들인 가인은 들판에서 그의 동생 아벨을 죽였습니다. 그런데 성경 창세기 6장으로 넘어가면 인간의 죄악이 온 세상으로 확산되고 세상의 죄악이 가득하고 넘쳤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. 노아 시대에 하나님께서 보신 세상, 사람들의 모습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첫 번째로 남녀의 성적인 문란, 음란의 죄가 세상에 가득했습니다. 그게 5절의 증거입니다. 남녀간의 문란한 성범죄로 말미암아 세상이 부패하고 부정했고 그 죄악이 세상에 차고 넘쳤던 것입니다. 두 번째는 사람들이 부패하여 포악함이 세상에 가득했다고 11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. 사람들이 부패하면 포악해지는 것입니다. 그래서 미워하고 혈기를 부리고 복수하고 싸움하고 전쟁하고 죽이는 것이죠. 사람들이 포악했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. 세 번째는 사람들의 마음, 생각, 그리고 그들의 모든 계획이 항상 악했다고 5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. 동기와 그 의도부터가 순수하지 못하고 그들의 그 죄가 끊임없이 지속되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. 우리가 물을 끓이면 100도가 되면 그 물이 끓게 됩니다. 그 100도를 우리는 임계점이라고 말하고 있는데, 하나님께서 심판하고 벌하실 수밖에 없는 하나님의 심판의 임계점, 그것을 오늘 말씀이 사건들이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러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인간을, 이 세상을 벌하시고 심판하실까요?
첫 번째로 하나님께서 세상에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하고 근심하셨다고 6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. 하나님께서 후회하시는 것입니다. 두 번째는 모든 사람들과 호흡하는 모든 동물들을 하나님께서 멸하시겠다고, 심판하시겠다고 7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바로 심판하시고 멸하시지 않고 유예기간을 주십니다. 그 심판의 유예기간이 120년입니다. 이 120년이라는 기간은 하나님께 은혜를 받은 노아가 방주를 만드는 기간이기도 합니다. 그런데 우리가 성경을 보면 슬프게도 하나님께 은혜를 받은 노아의 가족들 외에는 120년 동안 한 사람도 회개하거나 하나님께로 돌아온 사람이 없었던 것입니다. 그러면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은 어떨까요? 노아의 시대보다 더했으면 더했지 결코 덜하지 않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 세상에도 하나님의 심판이 임박해 오고 있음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. 하나님께서 과연 언제까지 인내하실까요? 성경은 세상의 종말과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, 그 심판에 대해서 명백히 예언하고 있습니다. 세상의 종말과 예수 그리스도의 심판이 점점 다가오고 있음을 우리는 명심해야 할 것입니다. 하나님 앞에서는 죄를 범하고도 결코 무사할 수는 없습니다. 하나님께서 반드시 벌하시는 것이죠. 우리는 이걸 명심해야 할 것입니다. 다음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